10, 9, 8, 7, 6, 5, 4, 3, 2, 1. 자, 시즌 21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드디어 찰리의 시즌, 기묘한 서커스 시즌 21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바로 슈퍼셀 스토어에서 얻은 브롤패스 바로 사용해주고요.
You can't resist my charm.
브롤패스 잠금 해제 해주고 바로 보석 이용해가지고 30tier까지 바로 가줄게요. 들어가자. 찰리 곧 있으면 얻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신규 크로마틱 브롤러 찰리 스킨 바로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can't resist my charm.
브롤러 획득 찰리 컨트롤러 브롤러입니다. 마지막 크로마틱 브롤러라고 볼 수 있죠. 일단은 찰리를 업그레이드하면 하이퍼차지 가격이 싸질 겁니다.
It's my yo-yo. My yo-yo brings all the pain to you.
부족한 코인들은 브롤패스에서 얻어줄게요. 되려나요? 되네. 될 것 같은데?
Tais-toi.
찰리 11레벨 찍어주고, 시청자분들이 1스파 2가젯을 추천해주셔서 그러면 1스파를 구매해주고요. 그 다음에 2가젯을 구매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어는 뭐가 좋을까요? 속도 피해 써줄게요. 기어는. 이렇게 해서 찰리 11레벨 만렙을 찍었습니다.
I'll take your bling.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컬렉터 팩 찰리 하이퍼차지까지 바로 구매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퍼차지 거미지옥. 이거는 하이퍼차지 개시 이벤트에서도 한번 써봐가지고 어떤 능력인지는 알아요. 컬렉터 핀들 다 받아주고, 그리고 신규 크로마틱 브롤러가 나오면 뭐다? 희귀 스킨을 질러줘야 된다.
You can't resist my charm.
스파이더 찰리까지 획득을 했습니다. 스킨 껴주고
Watch the string. I'll take your bling.
젠그랩으로 먼저 가볼까요? 이번에는 젠그랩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can't resist my charm.
젠그랩에서 상대에게 고치를 쓰면 상대 재미를 떨어뜨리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은데?
하면 바로 반피니까 바로 죽여주면 되죠. Nice. Nice nice. 저희 팀원이 좋아합니다 지금. 일단 AI라서 빠르게 빠르게 올려줄게요. 이럴 때 가제 상태. Good, nice nice. 스타드롭까지 바로 받아줄게요. 초이기. 일단은 궁극기가 되게 재밌는 brawler라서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보석으로 살 수 있는 마지막 브롤 패스이기 때문에 무과금 분들에게는 브롤 패스 보석 있으시면 추천을 드립니다.
Thanks.
그냥 상대 고치 상태로 만들어주고.
Magnifique.
그러네. 브롤볼에서 고치 상태로 한 다음에 상대 공 뺏으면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It will take more than that.
가젯 활용을 잘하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이번에는 그러면 브롤볼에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브롤패스나 보석 구매하실 때는 슈퍼셀 스토어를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Watch the string.
Now you see how it's done.
보시기 때문에 빨리빨리 끝내줄게요.
Now you see how it's done.
<laughs> Nice.
Now you see how it's done.
그냥 이 상태로 만들고 오면 되잖아. 상대 그냥 고치로 만들고 그냥 공 갖고 골 넣으면 되죠. 근데 공격 범위가 엄청 길다. 아, 역시 꽝. 5회 승리를 하면 스프레이를 주네요. 퀘스트, 무료 퀘스트도 있어가지고 공짜 스프레이 받아도 좋을 것 같아요. 난 브롤패스 구성 보면 똑같이 bling 얻을 수 있고, 그리고 10tier에서 똑같이 bling 1600개 얻을 수 있고, 20tier에서 우는 광대 스프레이를 얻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30tier에서는 찰리, 그리고 43tier에서는 이번에 앱 아이콘 얻으실 수 있고, 그리고 70tier에서는 장미 찰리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번 브롤패스 스킨 조금 약간 별로.
Distract and disarm.
그리고 스파이더 찰리 스킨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Très bien! I killed again. Le freak, c'est chic.
잘 가시고, 넌 다른 세계에 데려갈 수 있지만 난 나의 그냥 멈추게 할 수 있다. 오케이.
Magnifique!
오케이, 코델 잘 가시고.
Straight from the defeat.
제가 두 번째로 좋아하는 brawler는 더그? 오케이, 잘 가시고, 패. <laughs> 찰리 훈련장에서 써봤는데 엄청 좋네요. 그니까요, 찰리 좋아. 찰리 좋아요. 이거는 아까웠네요.
Straight from the streets, with zero defeats. It will take more than that. Your French toast.
아이고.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신규 시즌, 시즌 21 기묘한 서커스의 마지막 크로마틱 brawler라고 볼 수 있는 찰리를 한번 리뷰해봤는데요. 이번에 찰리 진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번 브롤패스 구매 추천드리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오바.